에따 이거 삼천 퍼센트 빠져가지고. 어. 아유, 그러면 제가 노하우를 요즘, 요즘 집이 문제잖아요. 이제 집에 <laughs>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요즘 집이 문제잖아요. 근데 집이 손수 자기가 만들잖아요. <laughs> 그게 한계점이 확실히, 확실히 한계점이 많아요. 전문가의 손이 들어가야 이게 저기 집이 제대로 이게 나오지, 이게 좀 이게 어설픈 기술로 하잖아요. 한계점이 나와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게 좀 제가 원래 독각원이라고 해가지고 옛날 암자 같은 거, 조그만 암자 같은 집을 한번 만드는 거는 그렇게 좋은 환경이 만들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그거를 만드는 데는 돈이 많이 안 들 것 같다 해가지고, 암자가 뭐냐고요? 예전에는 저기 스님들이, 스님들이나 원래 선도 쪽에서 나온 거예요. 선도 쪽에서는 그냥 그 텐트 같은 데, 개집 같은 텐트에서 혼자 그 살면서 해요. 근데 거기는 너무 척박하고 사람이 살까 못 되고, 어, 요즘 보면 정자 같은 게 있잖아요. 원래 정자가 암자에서 나온 거예요. 원래 우리가 보면 이게 정자가 네모난 정자 하면 좀 큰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누우면, 몇 명 누우면 딱 할 정도 있잖아요. 이게 사람이, 어, 이게 저기 가로, 원래 저기 우리가 한 평이라는 단위가 가로 일 점 팔 미터, 이게 저기 백팔십, 가로 백팔십 센티미터, 세로 백팔십 센티미터, 그 정사각형이 한 평이에요. 어, 일 점 팔 미터 곱하기 일 점 팔 미터, 그 면적이. 이게 왜, 왜 한 평이 적었던지, 한, 예전에는 그게 한 사람이 살 수 있는 방의 크기예요. 이게 두 사람도 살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한 평을 왜 저기 일, 가로 일 점 팔 미터, 세로 일 점, 우리는 정통적으로 한 평이 예전, 아니 오래전부터 썼어요. 왜 한 평이란 단위를 왜 썼는가 생각했는데, 예전 사람들은 성인 키가 일 미터 오십 정도였어요. 평균 키가 예전에는. 뭐 고려나 조선 저기 한 초중반까지만 해도 그 남자들, 각 성인들 평균 키가 일 미터 오십밖에 안 됐어요. 근데 일 미터 오십의 키에 되는 사람이 팔을 쭉 뻗잖아요. 이게 발과 팔을 뻗잖아요. 그럼 팔끝과 발끝의 키 길이가 딱 일 미터 팔십이 돼요. 이게 왜, 왜 한 평을 왜 우리나라는 왜 가로 일 미터 팔십, 세로 일 미터 팔십을 했을까? 근데 현대인들은 키가 일 미터 팔십도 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예전에 일 미터 팔십 넘으면 거인이었어요. <laughs> 진짜로. 거인이었어요. <laughs> 장군급, 장군급이라 했어요. 그냥 거인이었어요. 옛날에 일 미터 팔십이 넘으면. 근데 옛날 사람들은 평균 키가, 여자들은 보통 일 미터 사십오?
어, 그 정도고, 남자들 성인이 일 미터 오십이 약간 넘었어요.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왜? 그게 영양 상태도 안 좋았고, 예전에는 그랬어요, 하여튼. 근데 옛날에 일 미터 오십, 그냥 평균이 일 미터 오십으로 잡잖아요. 평, 성인 키에 필, 키를 일 미터 오십으로 잡잖아요. 그러면 일 미터 오십 되는 사람이 딱, 딱 이렇게 누워가지고 팔을 딱 이렇게 뻗치잖아요. 그러면 이 손끝과 발끝을 이렇게 딱 뻗치잖아요. 그러면 그게 대략 일 미터 팔십 정도가 돼요. 예. 이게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평균 저기 그, 저기 그 키가 되는 사람이 누워가지고 그냥 끝과 끝을 했을 때 벽이 달랑말랑한 거리가 양쪽 저기 그 대칭되는 그 벽이 달랑말랑 발끝과 손끝이 달랑말랑한 거리가 약 일 미터 팔십, 팔십이에요. 그래서 왜 한 평이 일 미터 팔십인지 정사각형으로 이게 성인, 평균 성인이 이게 발끝하고 손, 쭉 뻗쳐도 발끝과 손끝이 달랑말랑한 그 거리가 일 미터 팔십, 가로 일 미터, 세로 일 미터 팔십을 만들어서 그게 한 평이라는 거야. 한 사람이 살기에 딱 좋은 걸 가로 일 미터 팔십, 세로 일 미터 팔십으로 만들어서 한 평이라는 개념이 생긴 거예요. 그럼 현대인들은 이제 틀리죠. 그럼 현대인들은 제, 제가 발끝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제가 예를 들어서 제가 일 미터 육십팔이거든요. 그러면 이 미터가 넘어요, 발끝하고 솔직히. 그러면 틀리죠. 그럼 넉넉하게 하려면 약 가로 삼 미터, 세로 삼 미터 정도를 하면, 왜 그러냐면 이게 현대인들은 이게 소지하고 있는 물품이 많기 때문에 좀 약간 이게 가구 비슷하게, 이게 좀 옷장 비슷한 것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게 가로 삼 미터, 세로 삼 미터 정사각형을 해서 작은 암자처럼 집을 지으면 한 사람이 거기서 사-, 생활이 하는 게 가능해요. 이제 수행을 하면서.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갖다가 만드는 데는 뭐 큰 기술도 필요 없을 것 같고, 말 그대로 기둥 양 네 개를 받고 거기를 저기 이제 저기 뭐냐 겉에는 이런 저기 뭐냐 어 제가 어떤 것도 생각했냐면 원래 폐자재를 갖다가 버려요. <laughs> 뭐 이렇게 조립식 건물이나 이렇게 건물 같은 데 이렇게 철거를 하면 폐자재가 나와요. 그 폐자재에서 괜찮은 것도 있어요. 그걸 띄워가지고 이게 조립을 하면 어 <laughs> 이게 재료비가 안 들어. 어 그리고 차 이제 일 톤 트럭에서 그걸 저기 그걸 저기 폐자재를 그걸 수거해오면 재료비가 안 들어요. 빵원이야. 그럼 내가 기술이 있고 이런 피스나 이게, 이게 못 같은 기본적인 이게 철물점에서 용품만 사면 거의 돈이 안 들고, 내가 직접 지으면 거의 돈이 안 들고 약 저기 가로 삼 미터, 세로 삼 미터 정도의 집, 이렇게 작은 집을 지을 수가 있겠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퀄리티가 <laughs> 많이 떨어지겠죠.
이게 아니나 다를까 저도 그 생각을 했는데 유튜브에 이미 그런 집을 쉽게 짓는 노하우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뭐 저게 이게 겉에를 갖다가 이게 저게 뭐냐 이게, 이게 뭐냐 이런 합판 같은 거 이렇게 대고 안에를 이제 스티로폴로 대고 또 합판을 대고 해가지고 겉에는 이제 비닐로 뭐 대놓으시고 지붕은 뭐 이런 저기 어 이제 이 지붕 같은 거 자재 같은 거 이제 또 올리는 것도 가격 각색인데 이제 이게 작은 집을 지을 수 있는 데는 그게 큰 노하우가 아니야. 근데 제대로 지으려면 사람이 그게 어 전문가의 <laughs> 저기 손길이 들어가야 돼 이게. 그래서 저도 이게 앞으로 보니까 어 지금 제가 여기 사는 집이 있잖아요. 이게 지금 원룸이에요. 딱 보면 원룸 두, 이게 지금 이게 이게 한 저기 여덟 평이 안 이게 여덟 평 정도 될 거야 하나가. 이제 원룸 두, 여기는 원룸이 두 개가 합쳐진 집이에요. 제 집이 예전에 보여줬지만 요 모양이 옆에 똑같이 모양이에요. 그 여기 옆에 지금 이제 문만 있는 거예요. 원룸 두 개가 합친 거예요. 이게 원룸 하나가 이게 지금 여덟 평 정도밖에 안, 여덟 평 정도 돼요, 대략. 네, 여덟 평 정도 돼요. 그럼 팔이 십육 하면 지금 열, 저건데, 원룸 정도의 그 집을 갖다가 이게 같이 만, 이게, 이게, 이게 좀 약간 만드는데, 어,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비용이 틀린데, 생각보다 그 비용이 안 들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중에 제가 생각한 게 원룸이 이게 여덟 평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걸 갖다가 공장에서 찍어내는 거야. 어떻게? 공장에서 그냥 이게 콘크리트 이런 거푸집을 막 콘크리트 만들려면 이게 비용이 많이 돼, 인건비랑. 근데 공장에서 찍어들으면 일단 저기 자재 그 콘크리트 매입비가 겁나게 이게 대량으로 매입하기 때문에 싸지고, 그리고 인건비가 거의 안 들어가요. 왜? 자동화 시설을 해가지고 딱딱 다 만들. 예, 마치 자동차를 만드듯이 원룸 집을 만드는 거야. 그리고 그걸 갖다가 어떻게 하냐. 원룸은 이게 보면 컨테이너선 있잖아요. 컨테이너선하고 비슷해요. 그러면 그 대형 컨테이너선 그 차로 해가지고 이걸 갖다가 공장에서 만들어 다 집이 완성이 되면 갖다가 해가지고 그냥 조립만 하면 돼요. <laughs> 이제 내가 그것도 생각을 해봤어. 그냥 컨테이너에다가 크레인으로 딱 옮겨가지고 이제 여기서 대형으로 이런 저기 이, 이게, 이게 딱딱딱딱 붙이면서 원룸 이렇게 딱 집을 이렇게 만드는 거야. 그러면 비용이 많이 안 들어요. 이제 그런 생각도 제가 해봤거든요. 보통 집을 짓는데 우리가 이게, 이게 건축이 아파트 올라오면 철근하고 콘크리트 올라가는데 돈이 많이 안 들어가요. 아파트를 예를 들면. 그럼 돈이 어디서 많이 들어가면 내장재 인테리어에서 많이 들어가요, 돈이. 근데 내장재 인테리어도 대부분 이게 돈이에요. 이게 뭐 인건비에서 많이 깨져요. 근데 이걸 공장에서 대량, 대량으로 해서 이걸 인테리어 갖다가 그냥 해가지고 자동화로 해가지고 딱딱딱 이거를 그 조립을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저기 그 생사, 그 저기 뭐냐, 원가가 겁나게 줄어들어 버려요.
그럼 기존에 있던 건설회사들 아마 기존에 건 기존에 있던 저기 건설회사들은 그런 식으로 해서 하면 아마 다 거의 다 도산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단가를 맞추지를 못해요. 기, 기존에 있던 건설회사들은. 그럼 간단해요. 공장에서 그게 찍어대면 그 원룸 해가지고 우리가 벽, 이제 레고 블록과 똑같아요. 방 한, 집 하나가 원룸 하나가 레고 벽, 그냥 벽돌처럼 블록이에요. 레고 블록. 그럼 레고 블록처럼 딱딱딱딱 조립을 해가지고 쌓아서 올리면 돼요. 지금 레고 블록이 없어서. 아, 이게 있구나. 이미 이게 기술이 선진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계 그 레고 블록이라는 그 장난감 회사가 나오, 먼저 나오는 게 그 장난감 회사가 마-, 먼저 나와요. 레고 블록 회사. 그 전에 비슷한 게 나죠. 이것도 일종의 블록이에요. 블록체인 시스템이에요. 우리가 가상화폐 블록체인이라고 하잖아요. 얘도 일종의 블록체인이에요. <laughs> 먼저 이게 나오죠. 어느 순간에 이게 발명이 누가 해가지고 이제 대박을 해가지고 요게 나오죠. 요게 일종의 블록체인 시스템이에요. 똑같아요. 이게 건물이면 요, 요 네모난 게 하나하나 하나들이 집이 집하고 똑같아요. 그럼 이게 조립만 하면 돼. 이게 일종의 블록체인 시스템이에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쌓으면 돼요. 집을. 굉장히 간단해요. 어, 어, 어. 뭐냐, 뭐 쓰리디 기술도 있고 뭐 하는데 그냥 공장에서 찍어내는 게 더 훨씬 싸요. 공장에서 팍팍팍 찍어내잖아요. 어, 기존에 있던 건설회사들은 거기를 단가를 못 맞춰 들어가요. 그러면 원룸 쪽으로 가면, 어, 콘크리트, 모래, 자갈 이런 식이, 어, 저기 이게 쉽게 말하면 저기 우리가 콘크리트는 사, 세계 삼 대 요소예요. 저기 최고 중요한 게 석회석이에요. 시멘트. 시멘트가 석회석이에요. 그냥. 석회석은 어디냐? 그냥 채취만 하면 돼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석회석이 겁나게 많아요. 석회석이 뭐냐? 동물 뼈가 석회석이에요. 석회석, 시멘트, 그리고 자갈, 그리고 모래. 이 세 가지만 있으면 그냥 콘크리트 해가지고 만들어요. 그 벽돌로 만들, 벽돌로 만들면 고층으로 쌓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오래 못 가요, 벽돌은. 그리고 벽돌이 좋은 점보다도 안 좋은 점이 좀 많아요. 내구성이 일단 떨어져요, 많이. 그리고 외부로부터 물, 이게, 이게 비가 이게 있잖아요. 벽돌로 예전 만든 저기 건물들 보면 안에 곰팡이가 잘 쓸어요. 왜 그러냐면 벽돌이라는 게 이게 흙을 갖다가 구운 거예요. 황토를 구운 게 벽돌이에요. 이제 저기 콘크리트가 굳어가지고 한 벽돌인데 빨간 벽돌은 황토를 구운 게 벽돌이에요. 그럼 황토를 굽잖아요. 물이 하잖아요. 벽돌이 적셔 들어가요. 그러면 옛날 벽돌집 들어가면 안에 막 이런 고, 막 습기가 많이 차고 벽에서 막 곰팡이 가지고 겨울에는 얼어가지고 막 서리가 지어요. 왜 그러냐면 얘네들은 물이 적셔가지고 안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빨간 그 벽돌이 이게 안 좋아요. 사람 사는데. 그럼 콘크리트는 좋냐면 콘크리트도 적셔 들어와요.
어, 근데 벽돌보다 낫죠. 그래서 외, 외장벽에다 코팅 작업을 한번 해야 돼요. 어, 보통 요즘 나중에 봤던 게 타일인데 제일 좋은 게 이제 대리석 같은 거를 한번 이중 작업을 하고, 요즘은 이제 건축 기술이 발달해가지고 콘크리트를 한번 하고 대리석을 갖다가 외벽 작업을, 왜냐면 대리석은 물이 침투를 못해 들어와요. 근데 콘크리트는 물, 이게 비가 맞잖아요. 쑥 스며 들어가 버려요. 그러면 이게 안 좋아요. 건물이 만약 이게 우리나라 봄, 여름, 가을, 겨울 있잖아요. 이게 콘크리트에 물이 섞인 상태에서 겨울에 이게 저기 거기 안에 있던 물이 녹았다가 저기 저기 얼었다 녹았다 녹았다 반복을 하잖아요. 그럼 건물이 오래 못 가요. 뭐 그런 건물들은 한 삼십 년밖에 못 가요. 그렇게 콩-, 우리, 우리 아파트 같은 데 서울에 보면 콘크리트를 바로 해놓고 외벽에다 페인트질 대충 해놓은 저기 그 저기 아파트들이 많잖아요. 이런 아파트들은 오래 못 가요, 기본적으로. 어느 순간 가면 외벽에 금이 가게 돼요. 왜 그러냐면 페인트를 칠하더라도 페인트를 통해 안으로 해가지고 콘크리트 안으로 물이 적셔 들어가요. 우리나라 겨울에 이게 녹았다가 이게 얼었다 녹았다 이거 반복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 콘크리트가 사그라지고 금이 가요. 이게 건설, 현재 건설회사나 건설 이쪽에서 몰라서 그런데 콘크리트의 특징이에요. 그러면 이게 그쪽에 고층 건물에 콘크리트 바로 노출된 데서 아파트 중에 그냥 페인트만 한 회사, 한 저기 아파트들이 대부분이죠. 그런 아파트들은 오래 못 가요. 그럼 어떻게 하냐? 겉에를 물이 이게 침투할 수 없는 코팅 작업을 해야 돼요. 좀 약간 고급 아파트 가 보면 대리석이나 유리, 이게 완전 유리로 해서 콘크리트 건물 갖다 코팅을 하잖아요. 그럼 그런 건물들 오래 가요. 그래 요즘 건물들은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저기 이제 이걸 알아서 알아서 그런지 이제 저도 저희 매형 상가 건물 지을 때 콘크리트에다가 대리석이나 이런 걸 무조건 붙이라 했어요. 그래야 건물이 그러면 한 칠십 년은 간다고. 근데 콘크리트에다 바로 그냥 저기 페인트 칠하고 대충 해버리면 그 저기 한 삼십 년밖에 못 간다고. 그러니까 내가 그냥 저기 딱 투자를 해서 대리석 중국제, 요즘 중국제 대리석 겁나 싸다고. 중국 거 중국 거 대리석 사다가 어차피 똑같다고. 그냥 뭐 그거는 제조 기술도 없다고. 우리나라에서 만든 대리석이나 중국에서 만든 대리석이나 똑같다고. 오히려 중국 게 더 낫다고. 왜냐면 중국에서 그 왜냐면 우리나라는 그 대리석이 그 질이 좀 중국 질이 더 좋다고 하더라고. 예전에 어떤 그 대리석 그쪽 저기 업자들한테 봤는데 만났는데 오히려 중국의 그 지역이 있대요. 그쪽 지역에서 나오는 대리석이 채 이, 이게 틀리대요. 입자가 고, 고르고 좋대요. 그러면 이거는 뭐 가공 기술 필요 없어. 그냥 잘라서 그냥 이게 사이즈 잘라가지고 그냥 수출만 하면 돼. 그러면 그게 국내로 들어오면 겁나게 싸대요. 예전에는 대리석이 겁나 비쌌거든, 우리나라가. 근데 중국제 대리석이 싸요. 그럼 그걸 갖다가 외벽을 갖다가 이게 싸 해가지고 하라고 했는데, 그러면 이게, 이게 보니까 이게 콘크리트 기본 작업을 하고, 그 콘크리트 기본 작업을 하고, 그 즉 대리석을 한 요만큼 정도 띄어요. 그 대, 그래가지고 철실에 대리석을 한번 그 외벽을, 그리고 그 가운데다가 이제 저기 스틸 폴 같은 거 있죠. 이제 왜냐하면 단열재하고 저기 여름에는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시, 여름에는 건물이 시원해요. 그리고 에어컨을 틀면 그 열이 밖으로 이게 잘 안 빠져나가요. 외벽을 통해서. 그리고 겨울에는 당연히 따뜻하고요. 어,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가야 돼요, 원래. 아, 내가 또 너무 많이 왔는데, 그러면 나중에 이게 좀 나노 기술, 건축 기술이 이게 발달하기 전에 먼저 대리석으로 외벽을 갖다가 이걸 코팅 작업을 하잖아요. 그러면 건물이 틀려요. 위생에도 굉장히 좋아요. 우리가 콘크리트가 밖에 바로 있고 이게 물이 적셔 들어가잖아요. 그럼 거기서 세균이 번식을 해요. 습도가 이 콘크리트 안에 있잖아요. 세균이 작기 때문에 콘크리트 안에 세균, 콘크리트 그 덩어리 안에 세균들이 느들느들해. 그래서 이게 어떤 건물도 보면 곰팡이 확 쓸어버려요. 콘크리트 건물인데. 다 그 안에는 세균이, 그럼 거기에 살잖아요. 그러면 폐, 폐 질환에 안 좋아요. 예전에 제가 어떤 하숙집에 살았는데 옛날 오래된 콘크리트 건물인데 굉장히 얇아 또. 이게 싸구려 이게 해가지고 저기 이게 대충 지었어요. 근데 이게 물이 스며들어오니까 이게 다 벽지가 헐어내려요. 곰팡이 져가지고. 왜? 콘크리트 그 덩어리 자체가 다 물에 적셨고, 그럼 거기 곰팡이 쓸어. 근데 여기에 곰팡이가 쓸 정도면 그 콘크리트 내벽 안에 세균이 득실득실하다는 소리예요. 아니나 다를까 제가 거기 있을 때 이게, 이게, 이게 제가 좀 기관지 같은 게 예민하거든요. 그 거기 있을 때 매일마다 이 기침을 달고 살았어요. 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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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니까. 어, 그러니까 이 건물을 어떻게 지을지 따라 위생 상태, 아, 그 코로나하고, 코로나도 똑같아요. 코로나도 잠복을 해요. 그러면 이런데 잠복할 수 있는 집의 환경 같은 이런 바이러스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 잘 만든 데는 바이러스 자체가 잠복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되는 건물들이 있고, 옛날 이런 저기 쉽게 콘크리트 적시고 이런 저기 좀 이런 건물도 있잖아요. 뭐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모든 바이러스들이 쉽게 잠복을 해요, 여기에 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되면 이제 사람 몸으로 안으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건물을 어떻게 지을지에 따라서 바이러스하고도 이게 좀 이 얘기하면 너무 이거 많이 간다. 아니 원래 이 강의가 아닌데 또 엉뚱한 데서 해버렸네. 자, 여기서 그냥 집에 대해서 간단히 하겠습니다. 원래 본론적인 강의가 이게 아닌데.